안녕하세요, 추리입니다. 2020년 4월 21일 추리의 내맘대로 강세 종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평화산업이라는 종목인데요. 오늘 일봉 큰 상승 양봉이 나왔어요. 일봉 보시면 의미 있는 일봉 저점 신호가 나왔죠. 저점 신호 후 주가가 반등하면서 제가 이 파란 선을 일단 1차적으로 돌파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파란 선 돌파 안착한 후 네, 주가가 상승하죠. 그래서 오늘 양봉이 나왔고요. 이 양봉을 기준으로 해서 기준을 잡고 해보시면 주가 흐름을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뭐죠? 네. 그래서 일봉상 매물 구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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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평화산업 뭐하는 회사죠? 주가가 계속 하락했네요. 2018년부터 3600원 고점을 찍고 계속 하락했고, 아무튼 최근 네, 의미 있는 저점 신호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일봉상 지금 중요한 가격 구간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지금 그 중요한 가격 구간이에요. 그래서 1165원에서 1400원까지 흐름을 잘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분봉을 볼까요? 분봉, 60분봉으로 볼게요. 60분봉상 네, 주가가 강하게 가네요. 네, 저점 신호가 나왔고요. 네, 이런 추세인 것 같습니다. 추세인 것 같고, 지금 69봉 단기 흐름상 이렇게 매물이 보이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중요한 가격대로 보이니까 네, 오늘 지금 돌파봉이 나왔네요. 네. 그래서 1,500원까지 한 15% 뭐 상승하면 15% 먹을 거리가 보이는 것 같아요. 평화산업 무슨 회사죠? 거래소 소형주. 네. 그래서 지금 추세도, 단기 추세도 강해요. 지금 저점 신호 주고 추세가 지금 고점권. 네. 에너지가 지금 좋기 때문에 네. 이전 매물은 1,400원대 매물이 좀 보이네요.
평화산업이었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삼부토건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최근 주가가 엄청 강하게 반등을 하네요. 네. V자 반등 성공인데요. 이런 게 V자 반등 성공이죠. <laughs> 이 뭐하는 회사예요? 삼부토건? 건설업, 소형주. 일단 일봉을 보면 의미 있는 저점 신호가 나왔고요. 지금 제가 이 까만 선을 추세로 보거든요. 네. 하단선을 터치를 하고 반등을 하고 지금 기준선을 지금 보러 가는 형국인데, 와, 지금 주가는 이만큼 올라갔어요. 기준선. 잠깐만요. 길게 볼까요? 크게, 오이구야. 삼부토건 주가가 아까 평화산업도 그렇지만 2018년 고점 찍고 계속 하락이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하락인데 지금 최근 3월달에 저점, 의미 있는 저점 신호를 주고 반등에 성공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매물 구간을 돌파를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짧게 이전에 매집 구간이 의심이 되는 중요한 가격 구간을 오늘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네요. 강한 흐름인데요. 그리고 저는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에너지를 보는데 이렇게 무지개 에너지가 응집이 되는 거를 매집으로 판단해요. 급등전 매집. 그래서 이게 다 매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것 같고, 최근 지금 매집 구간이에요. 매집 구간을 돌파하는 양봉이 이게 동전주네요. <laughs> 동전주네요. 네, 아무튼 제가 지금 뭐 그래프 신호만 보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뭐 기본적인 그런 거를 뭐 뉴스나 뭐 그런 걸 안 보기 때문에 이게 왜 지금 단기간 지폐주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힘을 모으는 것 같아요. 분봉 흐름을 볼까요? 60분봉. 네, 아주 강한 흐름이죠. 네, 에너지가 강해요. 이런 추세인 것 같습니다. 단기 지금 고점 신호는 떴는데 제가 보기엔 단기적으로 이 구간인 것 같거든요. 아무튼 동전주 120분봉 에너지가 지금 강하네요. 네. 강하게 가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상지카 일룸이라는 종목이에요. 길게 한번 볼게요. 이것도 지금 주가가 와, 2018년 고점 찍고 1년 내내 그냥 2년 내내 지금 계속 하락한 것 같아요. 네, 하락을 했네요. 근데 지금 3월달 패닉장에 그 의미 있는 저점 신호가 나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반등을 했죠. 지금 보면 추세선은 기준선을 돌파를 했어요. 아주, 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렇게 저는 에너지를 본다고 했잖아요. 에너지가 이렇게 응집된 거는 이거 다 매집으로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매집 구간으로 의심을 해요. 그래서 지금 아름답게 횡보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게 지금 이게 다 매집 구간이 아닐까. 이 가격대가 중요한 가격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중요한 가격대거든요. 그래서 1800원, 1800원 돌파를 하면 다음 자리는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보이는데 글쎄요, 올라갈 자리가 많거든요. 주가가 계속 하락해 가지고 다시 1300. 근데 지금 여기에서 매집한 다음에 여기서 지금 돌파 시도하다가 밀렸어요. 실패했어요. 그래서 지금 상승분의 2배로 하락하면서 920원까지 저점 찍고 다시 지금 복귀를 했거든요. 다시 돌파를 해서 지금 이 기준선을 돌파했다는 거는 이제 상당선을 향해 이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고점 신호는 뜨지만은 약간 밀릴 수는 있어도 뭐 지금 크게 보기에는 매집 구간에서 1600원, 1500원 선을 이탈하지 않으면 흐름은 그냥 강하게 갈 것 같아요. 이게 뭐 상지카일룸이 뭐 하는 회사죠? 뭐 좋은 뉴스가 있나요? 뭐 이런 추세로 가지 않을까요? 아무튼 1700원, 1800원 돌파 시에는 좋은 흐름일 것 같아요. 2800원 전고점, 2700원짜리까지 도전하는 형국이 아닐까. 네, 저는 뭐 개인적으로 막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좋은 종목, 강한 흐름 종목인 것 같은데 분봉을 한번 볼까요? 분봉도 저점 신호가 나왔고요. 여기가 저점. 추세가 지금 좋죠. 그리고 에너지도 좋죠. 네, 요런 추세가 아닐까. 120분봉 한번 볼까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길게는 1500원, 요 자리에서 뭔가 좀, 이 자리에서 1600원, 이 자리에서 좀 이 자리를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네, 우상향 추세, 단기 우상향 추세가 아닐까, 좋은 흐름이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 뭐 주가 뭐 제가 뭐 신도 아니고 그냥 제 맘대로 그냥 예측하는 거니까 참고만 해 주시기 바랍니다.